김무생의 마이크 폭발 열차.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무생의 마이크 폭발 열차입니다. 지금 여러분과 제가 탑승하고 있는 이 열차의 최종 종착역은 영향력을 끼치는 뼈에서 우러나오는 스피치를 잘 하는 정거장입니다. 그런데 그 정거장까지 도착하기 위해서는 몇 개의 정거장을 통과를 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16번째 통과 정거장으로 편안한 말솜씨 폭발 출력 2호차에 여러분과 제가 함께 탑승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제가 2011년도에 직접 체험한 체험 현장을 그대로 이쪽으로 갖다 놓고 여러분과 함께 한다고 그랬죠. 네, 오늘 16번째 통과 정거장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당시에 50대 중반의 한 남자가 뇌출혈로 쓰러졌는데 뇌수술을 받고 이제 이 재활치료를 하고 있는 그 병원을 제가 찾아갔다고 그랬죠. 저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현장을 갔다고 그랬죠. 하나는 현저하게 떨어진 언어 능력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또 하나는 역시 마찬가지로 떨어진 기억력을 재생시키기 위해서. 그런데 제가 최선을 다했습니다. 먼저 결과를 말씀드리면 어떻게 됐다고 그랬죠? 네, 성공이었습니다. 이 환자는 거의 90% 이상의 언어 능력을 회복했고 기억력 역시 마찬가지로 훌륭하게 재생됐습니다. 네, 여러분 박수. 네. 그런데 이 환자가 언어 능력도 떨어졌고 기억력도 현저하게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좀 처음에는 힘이 좀 들었어요. 그러나 어쩌겠습니까? 임무를 맡았으니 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강구조 풀기 운동을부터 시작했다고 그랬죠. 근데 지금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훈련 프로그램은 꼭 장애인만을 위한 프로그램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네, 이 프로그램은 비장애인이든 장애인이든 똑같이 해당되는 언어훈련, 기억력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단지 장애인을 훈련시킬 때는 옆에 보조자, 교육자가 있어서 같이 하면 되고, 비장애인은 자기가 스스로 혼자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해요? 제가 일러주는 대로 그대로 하면 되는 것입니다. 언어 능력 재생을 위한 도움닫기 지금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기억력을 더 발전시키는 훈련 프로그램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는 겁니다. 편안한 말솜씨 출력 폭발 2호차 여러분과 함께 탑승하고 있습니다. 자, 각 통과 정거장에는 마이크 폭발차의 체험 현장이 준비되어 있어서 그 체험 현장을 중심으로 문제를 하나씩 풀어간다고 그랬죠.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어지는 마이크 폭발차의 체험 현장, 편안한 말솜씨 출력 폭발 2호차 체험 현장으로 긴급 출동합니다. 출동!
여기는 마이크 폭발열차의 체험 현장입니다. 자, 이 50대 중반의 한 남자가 뇌출혈로 쓰러져서 뇌수술을 받은 후에 언어 능력과 기억력 훈련을 하는 프로그램이라고 그랬죠? 네. 그 현장에서 했던 그 모습을 그대로 제가 재현을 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이제 언어 능력이 많이 상실했기 때문에 먼저 구강구조 풀기부터 먼저 해야 됩니다. 이 구강구조 풀기는 다시 또 반복됩니다만은 현재 하는 이 프로그램은 장애인만을 위한 프로그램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네. 모두에 해당되는 프로그램이라고 했습니다. 단지 제가 그때 당시에 인상 깊게 현장에서 체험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이리로 갖다 놓고 하는 것뿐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방송을 보시는 분이 장애인이시면 옆에 지도자 한 분이 계시면 좋고, 또 비장애인이 되시는 분은 혼자 스스로 제가 일러주는 대로 하면 됩니다. 그러면 구강구조도 풀고 또 이 언어 능력과 기억력 훈련을 제자시키는 도움닫기 준비 운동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셨죠? 네. 자, 그래서 그 다음 프로그램으로서 제가 이제 이 환자분을 대하면서 이렇게 제가 지도를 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에 가장 슬펐던 일이 무엇인지 기억을 해보십시오. 떠오릅니까? 처음에는 안 떠오른다고 그래요. 그래서 제가 제 거를 들려줬어요. 그러면 연동작용으로 이분이 자기의 초등학교 시절의 기억을 되살릴 수 있으니까요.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혼자 하는 분이나 옆에 장애인을 놓고 하는 분이나 똑같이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제가 들려드렸습니다. 저는요, 초등학교 2학년 때 우리 동네 사람들이 저를 막 흉봤습니다. 그게 제일 슬펐어요. 왜 흉을 받냐고요? 제가 말수가 없었어요. 별명이 부처였어요. 그러니까 동네 사람들이 애들 어른 할 것 없이 마이크 폭발차 쟤는 아마 말을 못하는가 봐. 쑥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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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흉을 많이 받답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슬펐습니다. 그것이 떠오릅니다. 그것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이 이거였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것이 떠오르는 이유가 뭐냐? 저 같은 게 이유까지 다 말해버렸죠? 네. 근데 이제 처음에 하시는 분은 떠오르는 것이 뭐냐 하면 초등학교 시절에 동네 사람들이 말 못한다고 흉봤던 일입니다. 이게 떠오르는 일이죠. 네. 그러면 왜 그것이 떠오르냐 이유를 말해보라. 방금 제가 말했죠. 아니, 어린 초등학교 2학년 더러 말 좀 못하면 어쩌고 말수가 적으면 어쩌. 그런데 그걸 갖다 그냥 동네 어른 애들 할 것 없이 막 흉을 보니까 너무 내가 그냥 이 동네 사람들이 너무 싹수도 없고 너무 그냥 꼴 보기도 싫고 그냥 인정머리도 없고 해가지고 제가 그래서 그것이 먼저 떠올라요. 지금도 그때 생각하면 그때 그 감정 남아있어요. 이겁니다. 그럼 떠오른 이유 말했죠? 네. 먼저 이 옆에 있는 훈련생이 먼저 떠오르는 것을 포착 못할 때 옆에 있는 교육자가 저처럼 들려줍니다. 그러면 연동작용으로 떠올라서 할 수가 있어요. 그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가장 괴로웠던 일이 무엇이냐 물어봅니다. 그러면 괴로웠던 일을 말하겠죠? 그래? 그러면 왜 그것이 가장 괴롭니? 이유를 말해라. 말할 거 아닙니까? 하고 또 가장 또 기뻤던 일은 무엇이냐? 그러면 대답하겠죠? 이유가 뭐냐? 이런 식으로 옆에 다른 사람을 내가 교육할 때 나는 그렇게 하면 되고, 혼자 훈련할 때 내가 나한테 그렇게 물어보고 대답하고 물어보고 대답하면 된다는 겁니다. 아셨죠? 네. 지금 세 가지를 말했죠. 가장 슬펐던 일, 괴로웠던 일, 기뻤던 일을 말했죠. 이걸 다 말하고 난 다음에 내가 옆에 누구를 지도한다면 내가 그 교육생한테 질문을 던집니다. 이 추억의 과거 얘기를 기억을 더듬어 얘기를 한 지금 너의 기분, 느낌은 뭐니? 말해봐라. 답을 제대로 못하면 옆에 도와주는 교육자가 자기 것을 좀 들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네 느낌을 생각으로 섞어서 말을 해달라 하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네. 기억력과 언어 능력을 좀 더 다듬어서 편안한 말솜씨를 폭발 출력하는 그 현장의 모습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했습니다. 이 구강구조 운동은 꼭 말이 서투른 사람한테만 필요한 게 아니고, 제가 지금도 현장에 나갈 때 현장 가가지고 이 풀근동으로 구강구조 풀근동으로 아야 어여 그 다음에 가야 거기를 한다고 그랬죠? 네, 여러분들 그렇게 하면 입이 풀려요. 입이 풀리면 자기도 모르게 자신감과 어떤 말을 했을 때 잘 밖으로 출력되는 느낌을 직접 자기가 느낄 수가 있어요. 아셨죠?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것을 한 다음에 그 다음 단계에서 이제 언어 훈련을 하게 되면 효과가 더 빨라지고 또 효과가 더 배정됩니다. 아시죠? 네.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이상으로 마이크 폭발제 체험 현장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여기는 마이크 폭발 열차의 최종 종착역, 영향력을 끼치는 뼈에서 우러나오는 스피치를 잘 하는 정거장에 도착하기 위한 16번째 통과 정거장, 편안한 말솜씨 폭발 출력 2호차에 여러분과 함께 탑승해서 달리고 있는 열차 아닙니다.
자, 방금 전에 마이크 폭발차의 체험 현장을 통해서 구강구조 풀기 그리고 기억력과 언어 능력을 되살릴 수 있는 그러한 기초작업 훈련 프로그램을 여러분과 함께 했습니다. 자, 이어지는 다음 17번째 통과 정거장은 편안한 말솜씨 출력 폭발 3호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3호차에서는 가장 또 중요한 기초작업이라고 할 수 있는 묘사를 어떻게 할 것인가, 묘사를 할 수 있는 그 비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17번째 통과 정거장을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뭘 드리겠습니다. 자, 어디 갔어? 이 짱카드 찾아야 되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지금 찾았네. <laughs> 지금 찾았어요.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짱카드를 드립니다. 짱짱짱! 여러분, 이어지는 다음 17번째 통과정거장 편안한 말솜씨 폭발 출력 3호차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laughs> 현대의학이 증명한 우리들의 건강의 기본 금바탕 뿌리 웃음, 늘 웃으며 살아갑시다. <laughs> 김무생의 마이크 폭발 열차.